통닭 예산 때문에 계엄, 법정에서 나온 말입니다. 계엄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윤석열 전 대통령의 답변. 군인 통닭 사줄 돈을 깎았다. 서울중앙지법 내란 우두머리 혐의 삼십육 차 공판. 윤석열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국회가 군 예산을 잘랐다. 사병 사기가 떨어졌다. 그래서 안보가 위태로웠다. 주임원사가 통닭 한 마리 사주려 해도 돈이 없었다는 주장. 그 예산이 계엄 선포의 이유였다고 말합니다. 판사가 제지합니다. 목격한 것 위주로 말하라. 그러자 윤석열, 이게 계엄 사유와 관련 있다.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문제는 여기서입니다. 통닭 예산이 계엄 요건입니까? 재임 시절 가짜 출근하느라 통닭 이만 마리 값으로 가짜 문까지 만든 윤석열, 군인들 위하는 척 계엄을 물타기하고 있습니다. 역사에 남을 망언입니다. 지나가던 소가 웃습니다. 사병 복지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예산 삭감은 국회의 권한입니다. 더구나 방위사업청은 이미 반박했습니다. 정상적인 절차였다고 했습니다. 전시도 아니고 교전도 없고 비상사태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계엄 이유는 통닭. 국민이 묻습니다. 이게 국가 위기입니까? 아니면 책임 회피입니까? 법정에서 나온 이 한마디, 역사에 남을 변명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크리머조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